복희투어. 이월 육일 마지막 날입니다. 멕시코 쉐라톤 마리아 이사벨 호텔에서 아침을 먹고 이제 멕시코 시티 여행을 하기 전에 여러분께 음, 호텔 사진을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올렸습니다.
<laughs> 차에 탑승하시면 제일 먼저 안전벨트 먼저 확인을 좀 해주시고요.
쉐라톤 호텔 앞에서 이렇게 시위를 아침부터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옆에 팔걸이 이렇게 올라가 있으신 어, 혹시나, 혹시나 땀이 있으면 그쪽에다가 털을 잡으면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잔머리를 써요.
음, 역시 어디 가나 출근길은 이렇게 막히더라고요.
근데 이미
멕시코 시티 자체가 어, 늪에 지어진 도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일정 부분 계속 가라앉고 있다라고 하네요. 참 신기하죠? 이따가 그게 실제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런가 보구나.
음, 이 멕시코 시티 역시나 침략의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침략당한 역사,
그런가 보구나 했는데 아닌가 보다. 어. 그냥 지나치자. 그냥 돌.
어, 뭐 그런 마야 문명 자체들, 잉카 문명 자체들, 문명 자체들이 이렇게 묻혀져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위에다가 침략자들이 성당을 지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멕시코 시티 메트로폴리탄 성당인데요. 잘 보시면 수평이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약간 기울어 있는 모습인 거죠. 그게 아까 얘기한 이유의 반증이고요. 어, 대통령 궁도 이렇게 보이는데요. 더 중요한 거는 대통령 궁 앞에 시위하는 시위대가 있더라고요. 이 보이시는 검은색 예수님은 음, 여기서는 굉장히 기적적인 일이 발생했었던 산물로도 보는데요.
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렇게 아직까지 어, 전기를 받아서 버스가 운행을 하더라고요.
그때 당시에는 산이고 들이고 뭐 이렇게 길도 없었고 막 그랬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 하나라고 해요.
좀 신기했어요.
그래서 후안 디에고가 굉장히 믿음이 좋잖아요.
똑같이 지하철도 저렇게 보이고요.
그래서 어, 신부님을 모시러 새벽닭이 울자마자 어, 신부님을 위해서 신부님을 모
색깔이 조금 촌스러운 것 같은 느낌이 저는 드네요. <laughs> 자, 이제는 멕시코 시티에서 주요 관광지 중에 하나인 바티칸이 공인한 삼 대 성당, 과달루페 성당입니다. 음, 이 성당은 어, 성모 마리아님이 발현한 음, 성당이기도 한데요. 그 발현지 중에 하나인 과달루페 성당입니다. 저렇게 망토로서 성모님이 발현했다라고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폭파에도 끄떡없이 저 망토가 살아남았었던 이력이 있습니다.
저렇게 강아지가 자고 있더라고요. 음, 과달루페 성당 마찬가지로 멕시코 시티 위에 지어 있다 보니까요. 이렇게 성당이 기울어지고 있는 성당에서 뭐 오르간을 치거나 그러면 더 무리가 있어서 무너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왼쪽에 보이는 원형의 성당이 새로 지어진 성당이고요. 오른쪽에 성당 기울어진 거 보이죠? 저게 피사의 사탑보다 더 확실히 기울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장미밭이네.
언젠가는 정말 무너진다고 하네요. 요게 이야기 중에 한 장면이기도 합니다. 과달루페 성당 주변에는요, 다른 성당들도 꽤 많은데요. 다 이 이야기들을 기리기 위한 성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멕시코 시티 역시나 고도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경사 올라가는데도 굉장히 힘들었어요, 사실. 지금 이 올라가는 길은요, 원래 망토가 있었던 성당을 가기 위한 길입니다. 지금 이제 보실 이 성당의 원래는요, 보관되어 있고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세리토 성당이라고 하고요. 지금 앞쪽에 보이신 거는 가짜입니다. 그래서 아까 원형의 성당에 있었던 과달루페 메인 성당에 있었던 게 진품입니다. 이렇게 아이스크림도 먹어주고요.
무허가 건물입니다. 어, 산 중턱에서 산에서부터 밑에서 이제 밑에 땅에서부터 한
자, 그 다음엔 멕시코의 피라미드 테오티와칸입니다.
살았던 흔적이 전혀 남진 않지만 이렇게 그 벽화로서 이렇게 사람이 살았던 흔적 하나만 남.
여기가 사실 어떻게 쓰였고 어떤 의미로 쓰였는지 밝혀내기가 어렵다고 해요. 자료가 남아있지 않아서인데요.
이 나라 그 전통 우리나라 쌀이라고 하잖아요.
벽화로서 아 이런 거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사실 추측인 겁니다.
우리나라 옥수수, 옥수수를 상징, 상징하는 그림이에요.
결국엔.
원래 이 나라에서 자란 토종 옥수수는요, 한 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는 아주 작은 거래요. 굵어져요. 굵어지고 옥수수 언덕 비슷하게 이렇게.
이렇게 연꽃 모양의 장식들도 보이고요. 원래 이런 식으로 묻혀져 있던 게 발굴이 된 거라고 합니다. 저쪽이 달의 피라미드고요. 이 큰 길을 지나서 오른쪽에 보이는 피라미드가 해의 피라미드입니다. 그늘이 없다 보니까요, 올라가는데 햇볕이 그대로 받아서 좀 더웠습니다, 사실.
사람 지팡이를 들고 계신데 왜 이렇게 무서워 보이냐?
근데 이 정도 되는 각도를 올라가야 되는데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멕시코 시티의 고도가 굉장히 높아서 힘들었습니다.
바지가랑이 잡는다 이런 거 알아 혹시?
바지가랑이 잡으면 머리 맞는 이런 거 몰라?
모르지. <laughs>
네, 동생의 머리를 때렸네요.
내가 좋은 방법 있어.
나쁜 오빠네요.
저렇게 지그재그로 가면 안 힘들어. 내가 자주 이용하던 방법이야, 계단.
물어본 사람.
물어본 사람이 없어.
어떡하지? 저분은 또 뭐 하시는 분이야? <laughs>
네, 다른 길을 올라가시더라고요. 저렇게 보시면요. 계단 놔두고.
저분은 왜 저렇게 가죠?
저게 더 편하신가 봐요. 정말 저렇게 숨찹니다, 여러분. 제가 숨을 일부러 몰아쉰 게 아니에요. 자, 이제 정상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이 피라미드 역시나 어, 목적은 제사의 목적이 강하고요.
또 안 나와.
아버지 역시나 올라오는 길이 험난했을 텐데 동생이 뒤에서 밀어주고 있죠. 착한 동생이에요. 이제 내려와서 요런 악기를 봤는데요.
아, 그건 그냥 새소리.
어, 이렇게 독수리 소리가 납니다.
탁 잡으신 분들은 제 쪽으로 오세요. 그래서 저쪽으로 오시면 짝꿍 만나서 같이.
코카콜라도 먹었고요. 드디어 이제 멕시코 시티의 모든 관광을 마치고 떠나기 마지막도 멕시코 시티 베니토후아레즈공항으로 왔습니다. 처음 시작도 환승도 마지막도 멕시코 시티에서 마무리를 하네요. 멕시코 시티 공항의 이 수속 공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쪽은 처음 본 거잖아요. 요거는 좀 신기하더라고요. 멕시코 시티 국제공항이라고 해도요. 국제공항에서 사실은 이제 마지막 저녁 식사를 샌드위치로 하고요. 게이트 육십칠 번에서 인천으로 떠나는 비행기를 탑승하게 됩니다. 인천으로 가기 위해서 사실은 몬테리에서 잠깐 들렸다가 가게 되는데요. 이게 비행기 양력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멕시코시티에서 인천이 아니고요. 몬테리에서 인천으로 오게 됩니다. 이렇게 많이 기내식을 또 먹었고요. 하나도 기억 안 나요. 맛이 없어서. 자, 인천공항 제이 터미널 이제 진짜 여행도 끝이 났습니다. 다음에 어떤 여행기로 여러분을 찾아뵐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다음번에 만날게요. 안녕. 지금까지 총 열네 편의 복희투어 남미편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